Hei, mä käyn hakeen meille ksylitolit, niin venatkaa tässä.
Kätevää, kun nämä kaupat on heti naapurissa.
Ai säkin tuutte?
Totta kai.
아, 자일리톨.
아하하.
그렇죠. 식사 후에 항상 자일리톨 먹어야 되니까.
그렇죠.
한국인이라면 점심을 먹은 뒤 양치를 하지만 이 나라에서는 자일리톨 껌을 먹습니다. 바로 핀란드인데요. 성인뿐 아니라 유치원에서도 식사 후 아이들에게 자일리톨 껌을 나눠줄 정도로 이 핀란드 사람들은 점심 식사 후 자일리톨을 먹는 것이 일상인데요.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과거 핀란드는 충치가 많은 나라였지만 현재는 건치 국가로도 불릴 만큼 1인당 충치 보유율이 낮은 나라에 속합니다. 그 비결 중 하나가 자일리톨이라고 해요. 자일리톨은 대표적인 충치 유발균, 뮤탄스균의 성장을 억제해서 충치 발생 위험을 감소시키는 것으로 그 효능이 잘 알려져 있죠. 1970년대 핀란드 투르쿠 대학의 마키넨 교수팀은 자일리톨이 충치 예방 효과가 있다는 연구 결과를 발표했고요. 이후 핀란드에서는 처음으로 자일리톨을 껌의 형태로 만들어 출시했는데요. 이 외에도 다양한 법률을 제정하고 예방에 초점을 두는 의료복지 체계를 운영하고 있어요. 모든 초등학교의 구강보건실을 운영하며 자일리톨 섭취를 권장하고 불소치약 사용, 설탕 섭취 줄이기 운동, 구강보건 교육 등을 실시해 왔는데요. 특히 1980년대부터는 학교에 자일리톨 급식을 지원하면서 좋은 습관 들이기라는 뜻의 스마트해빗 캠페인을 펼쳤고요. 이 덕에 자일리톨 섭취가 증가하게 됐습니다. 이런 다양한 노력 덕분에 핀란드는 충치율을 크게 낮출 수 있었는데요. 국내에서도 이 자일리톨을 이용해서 건강한 치아 관리 습관을 알리는 캠페인을 진행하고 있다는 사실 혹시 알고 계셨어요? 충치 예방연구회에서는 자일리톨을 활용해 핀란드식 치아 관리 습관을 알리는 스마트 해빗을 전개하고 있는데요. 지난 4월에는 인천시 교육청과 4개국의 초등학교에서 글로벌 스쿨을 진행했습니다. 학생들은 실시간 온라인 수업을 통해 핀란드 학생들이 일상에서 정말 자일리톨을 먹는지, 언제 어떻게 먹는지 등 평소 궁금했던 치아 관리 습관과 문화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는데요. 이 외에도 대한치과위생사협회와 서울특별시 교육청이 함께 연계해 현재 유치원과 초등학교 170여 곳에서 구강관리 교육, 자일리톨 섭취 프로그램 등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을 대상으로 공동교육 프로그램도 운영하고 있습니다. 지난 5월 핀란드에서는 각국의 구강보건 전문가들이 모여 자일리톨 충치 예방 효능 프로그램을 진행했습니다. 투르크 대학의 마킨넨 교수와 라이탈라 교수의 강의를 시작으로 각 나라의 충치 예방 사업과 자일리톨 제품 사용에 대한 발표가 이루어졌어요. 충치 예방 연구회 측은 자일리톨을 활용해 치아에 좋은 습관을 알리고자 앞으로도 다양한 활동을 펼칠 계획인데요. 마트나 편의점 말고도 사무실, 차 안, 식당 등에서 자일리톨 껌 다들 하나쯤은 본 적 있으실 텐데요. 그만큼 소비자들에게 꾸준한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건강한 치아 관리는 우리 모두의 관심사이기도 하잖아요. 우리도 건치국가 핀란드처럼 식후 간편하게 구강 관리하는 습관 한번 가져보는 거 어떨까요?